안녕하세요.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, 열두 시가 지나서 삼십일 일이네요. 아, 애들 재우다 저도 같이 깜빡 잠들어갖고, 와, 아주 깨우네요 지금. <laughs> 자고 일어났더니 한 시간 동안 잠들었다가, 와, 저도 모르게 눈이 떡 떠지면서, 아, 이거 새벽이야 뭐야 이러면서 <laughs> 지금 왔네요. 아, 그 사이에 뭐 많이 떨어진 거나 오르진 않은 것 같아요. 이제 곧 만 삼천 되겠네요. 백, 백만 앞두고 있습니다. 이야, 뭐가 이렇게 오르는 걸까요 요즘에? 음, T, T를 요즘에 많이 사갖고 딱히 살게. 어? 인텔이 사십오 달러였는데 언제 사십구가 됐어요? 오, 많이 올랐어요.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인텔 좀 <laughs> 파신 분 계신가? 어, 왜 올랐지? 누군가 팔, 어? 에모가 오늘 좀 떨어지네요. 에모. 너무 지금 한쪽만 몰아서 사서 에모, T. 아, 이티에프도 다른 거 거의 안 사고 있고. 아, 어, 이거 뭐야? 채권 많이 떨어졌네. 에스피티엘. 오늘은 그러면 에스피티엘이나 좀 사죠 뭐. 에스피티엘 두 개 사고, 어, 에모 두 개 사면은 백육십 달러구나. 아, 어, 며칠 전에 좀 적게 샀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아닐 수도 있죠. <laughs> 두 개. 에모를 사야 되겠어요. 에모를 일단 사십일로 놓고 두 개 사고, 그리고 에스피티엘, 에스피티엘을 사야 되겠어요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에스피티엘. 왜냐면 또 일월 일일날 쉬니까 그때 또 그거 아껴서 이거 두 개 사죠 뭐. 두 개. 사십오로 놓고
매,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오늘 샀나 볼까요? 다 잘 사졌네요. 에모랑 에스피티엘. 장기 채권, 장기 채권이죠. 이 에스피티엘은 티엘티랑 똑같은 종류인 것 같습니다. 얘는 티엘티가 백오십육이고 에스피티엘이 사십사 점 구공. 그러니까 장기 채권. 음, 얘는 운용수수료 영 점 영육 퍼센트, 그리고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칠 퍼센트. 나쁘지 않아요. 배당 수익률이. 그리고 운용수수료도 적고. 티엘티. 티엘티 볼까요? 티엘티. 티엘티도 장기 채권이죠. 어, 차, 이거 우-, 운용수수료 영 점 일오. 어, 왜 이렇게 비싸 얘. 그리고 배당은 일 점 오. 어, 얘가 오, 에스피티엘이 훨씬 좋네. 운용수수료 얘 이렇게 적었나요? 아, 몰랐네. 근데 왜 티엘티가 유명하지? 잠깐, 이거 에이유엠 이 billion, 티엘티는 엄청 높은데 이거 티엘티는 십구 billion 달러. 와, 얘가 왜 이렇게 비싸? 또 비슷한 것 같은데 얘가 조금 구성이 차이가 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거기서 거기죠 뭐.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운용수수료는 적고 배당 수익률은 높으니까. 그리고 한 주당 가격도 사십사 점 팔칠이라 싸고. 아니 티엘티보다 에스피티엘이 훨씬 좋은데 왜 티엘티가 유명하지? 에스피티엘도 유명한가요 얘? 내가 괜히 무시하는 건가? <laughs> 잠깐, 티엘티는 마이너스, 어, 이렇게 떨어질 땐 또 에스피티엘이 많이 떨어지네. 음, 저야 thank you죠 뭐. 일 점 칠 퍼센트, 일 점 칠 퍼센트나 준단 말이야. 오, 매달? 아니 그러면 그냥 채권만 모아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. 아, 근데 채권이 많이 비싸요 지금. 그래도 최근에 많이 떨어졌어요. 떨어졌고, 어, 이렇게 쭉 올랐다가 보통 좀 떨어지는 그런, 얘는 좀 더 싸지면 그때 좀 많이 사도 괜찮겠다. 음, 지금은 좀 비싼데 나중 되면은, 어, 이거 또 열어놨구나. 나중 되면은 조금 저렴해지면 좀 여기 한 삼십, 사십, 삼십 정도 됐을 때가 좀 저, 한 삼십사, 삼십사 요 정도가 딱 좋긴 하네요. 삼십사 요 정도일 때 좀 더 많이 사야 되겠네요. 에스피티엘, 에스피디알이라는 회사에서 운영하는 건가? 그리고, 어, 이거 뭐, 이거는 뭐 채권이니까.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 채권을 사라 그러잖아요, 사람들이. 뭐 주식 몇 프로, 채권 몇 프로. 그럼 채권을 사라는 게 이 이티에프를 사라는 게 맞겠죠? 진짜 채권을 사라는 게 아니겠죠? 진짜 채권도 살 수 있나요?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. 채권 사는 법. <laughs> 어, 여기 있다. 아, 이거 남의, 아, 요거는 토스피드. 아, 채권 투자란, 이게 채권 투자가 진짜 채권을 사는 건지 아니면 이티에프를 사는 건지 아직도 모르겠어요. 지금 주식한 지 이렇게 오래됐는데. 채권에 펀드에 투자를 많이 하는구나. 어, 채권 투자 시, 아, 이티에프 말고 또 펀드도 있나 보죠?
뭐 자세히 설명이, 어, 그러니까 채권을 사라고는 하는데 뭐를 사야 될지를 몰라서 저는 채권을 못 산 적이 좀 있었거든요. 아니 뭐 채권 거래하는 거래소 같은 게 있나? 채권 거래소? 채권 거래소. 이거 왜 구글에서는 이렇게 글씨가 앞에 두 개가 이렇게 될까요? 이거 <laughs> 나만 그런가? 채권 거래소. 음, 한국 거래소에서 뭐 채권을 사는 건가? 채권의 매매제도. 채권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증권 계좌, 어, 채권을, 아, 국채를 이렇게 살 수가 있나 보죠? 진짜 궁금하네. 국채를 진짜 살 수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아니면 <laughs> 이티에프 같은 펀드로만 살 수 있는 건지. 아, 어려워요. 어려워도 뭐 얘가 장기 채권 모아놓은 거니까 얘나 걔나 뭐 비슷하겠죠 뭐. 음. 아주 어려워요, 채권 투자. 어? 샀는데 오르네? 아니구나, 안 오르는구나. 어, 요즘에 주식시장 뭐 다들 뭐 수익 내고 있을 거니까 저만 빼고 수익 내고 있죠. <laughs> 저만 빼고. 저도 근데 지금 수익이 여기에 나와 있는 건 오 점 오 퍼센트인데 뭐 이것저것 더하면 저도 한 칠 퍼센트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수익 실현한 것도 있고 하니까. 음, 수익 실현 한 이 퍼센트 정도 했나? 그 저번에 그 종목 완전 변경할 때 그때 한 이 퍼센트 정도 하고, 어, 여기서는 뭐 지금 뭐 몇백 프로씩 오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아주 우습죠. <laughs> 아주 우스워요, 제 수익은. 음, 에모, 에모나 한번 보고 자야 되겠다. 아우, 지금 또 열두 시, 일 년의 마지막 날을 또 주식을 하면서, 음, 보자. Nothing, nothing이라네. 볼 것이 없다. 아, <laughs> 좀. 아, 이 베어, 베어 월스트리트의 고음이라는 분이 불, 배당 수익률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알트리아 매력적이지 않은 장기 투자라고 계속 믿고 있다. 가장 큰 단점은 십 년 동안 부채가 급증한 반면 성장은 정체되고 주가가 크게 감소했다. 상승 여력은 제한되어 있고 매입할 가치가 없다. 아, 또 이렇게 베어 아저씨가 얘기하니까 아주 아줌마인지 아저씨인지 모르겠지만 아주 또 애모가 볼품 없어져 <laughs> 보이네요. 저는 애모 아주 좋아하는데 알트리아의 가장 큰 단점. 어, 그렇구나. 우리는 알트리아의 자의가 없대요. 그리고 이렇게까지 미워할 필요 있나? 아니 그럼 알트리아에 있는 회장이나 회장인지 씨이오인지 직원들은 뭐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일 안 하나? 이 사람들은 그냥 가만히 넋놓고 있는 건가? 좀 열심히 좀 일 좀 하면 더 좋을 텐데. 물론 이거는 또 주주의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. <laughs> 근데 또 이런 회사는 열심히 일하면 담배 많이 파는 거잖아요. 하, 그럼 또 세상에 아, 뭔가 담배가 이로운 점은 별로 없으니까 뭐 또 열심히 일하라고 하기도 그렇고 일하지 말라고 하기도 그렇고 <laughs> 아주 고민이 많이 되는 회사예요. 참 나쁜 사람들한테 많이 팔아라 뭐 이런 <laughs> 식으로 얘기해야 되나. 어, 그래서 이 엠오에는 투자를 안 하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 그런 뭐라 그럴까, 잘 되면 잘 될수록 세상을, 어, 가치 있는 방향이 아니라 좀 더 나쁜 방향으로 좀 몰아가는 그런 회사들이 좀 있잖아요. 무기회사 아니면 뭐 담배회사, 술회사 뭐 이런 회사들에 더 투자를 안 하는 분들도 좀 계신 것 같습니다. 물론 저는 하, 그렇게 막 음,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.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, 저는. <laughs> 나만 봐. <laughs> 아주 이기적인 투자자입니다, 저는. <laughs> 음, 근데 얘가 부채가 많이 늘었나 보죠. 부채 한번 봐야 되겠다. 영어로 놓고, 음, 엠오에 부채가 얼마나 늘었길래, financial. 그거는 이 밸런스 시트, 이 자산, 자산 상태를 볼 수 있는 여기서 볼 수 있죠. 대차 대조표에서. 어, 여기서 부채, 부채가 이천이십 년, 아 이거 지금 분기로 돼 있어요. 분기로, 계간지로. <laughs> 근데 연으로 보면 십 년부터 십구 년이고, 부채 한번 보자. 유동부채 아주 중요하죠. 유동부채가 육천에서 팔천까지 많이 늘었고, 어, 여기서 또 중요한 유동, 유동부채랑, 이 뭐야, 단기 차입금, 음, 어, 부채가 좀 늘긴 늘었네요. 장기 부채는, 음, 장기 부채도 늘고 부채가 많이 늘었어요, 확실히. 근데 그러면 재무제표는 어떠냐? 돈은 잘 벌면서 부채가 늘어나고 있냐? 보통 돈을 잘 벌면서 부채가 늘어나죠. 왜냐하면 장사가 잘 되면 그만큼 뭐 외상도 많이 생기고 뭐 이것저것 여기저기서 투자도 많이 하면서 돈도 좀 쓰고 이러니까. 근데 아니 매출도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? 아니 그 월스트리트의 곰 아저씨는 왜 뭐가 이렇게 마음에 안 들었을까? 어? 이거 뭐야, 매출 총이익도 영업이익도 이 정도면 쏘쏘한 거 아닌가? 삼천에서 육천에서 만천 됐으면? 아니 넷 인컴은 삼천구백에서 에? 이거 뭐야? 아, 이때 뭐 하나 말아먹었나 보구나. 이천십팔 년에 뭐 하나 말아먹었다가 들은 것 같아. 넷 인컴이 좀 이렇게, 아, 장사는 근데 장사는 잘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 Operating income까지 이 정도 갔으면은 지금 여기서 뭔가 지금 하나 장사 뭐 회사 하나 말아먹은 것 같은데 투자했다가 그래도 회사 자체의 영업력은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요, 요거 보면은 요 정도 늘어나고 부채 그 정도 늘어났으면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? 내가 너무 좋게 생각하나? 이 뭐라, 뭐라 그러지? 이런 걸 bias. 아, 이건 무슨 bias라 그러지? 내가 이쪽 편에 있으니까. 아니 현금 이렇게 이렇게 많은데 현금이? 어, 나는 그 곰 아저씨 의견에 반댈세 막 이래. <laughs> 물론 뭐 맞고 틀리고가 뭐 중요한가요? 장사만 잘하면 되지 뭐. 장사 잘하고 있고 뭐 그 이거 전자담배 투자했다가 말아먹은 것 같은데 뭐 잠깐 실패했지만 이제 다시 잘 털고 일어나면 되죠. 장사하다가 뭐 한 번 정도 쓰러질 수는 있지만 뭐 영업력 좋고 지금 장사 잘 하고 있고 사람들 담배 많이 <laughs> 피고 있고 술 잘 먹고 있으니까 어 뭐 늘어나지 않겠어요? 음. 왜 에모가 이렇게 떨어질 만한 이유가 이렇게까지, 그러니까 지금 보면 차트 보면 어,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잖아요. 지금 이 정도까지 얘네들이 무너질 정도인가? Value A 마이너스, 그러니까 피이알이랑 어, 이브이 EBITDA, 피에스알인가 이건? Price sale?
그리고 성장. 성장은 뭐 담배회사가 뭐 성장해봐야 뭐 얼마나 성장하겠어요. 음, 안정성. 안정성 아주 좋은데? 그 아저씨가 아주 뭐 나쁜 것만 눈에 씌었나? <laughs> 배당 수익률 팔 점 오 퍼센트인데 월배당인가 얘? 월배당은 아니겠. 이거 왜 안 나왔어? 아니 배당 언제 주는지를 안 줘, 안 써줬네 여기. 음, 아무튼 뭐 나쁘지 않아요. 저는, 저는 좋아요. 내 맘에만 들면 되지 뭐. <laughs> 예, 이상입니다.